안녕하세요. Calibration과 teleoperation을 진행하겠습니다. 먼저 리더암의 calibration을 진행하겠습니다. 이후 로봇의 중간 지점에 이동 후 엔터를 눌러주세요. 로봇의 여섯 개의 조인트를 회전해 줍니다. 완료하신 후에 엔터를 눌러주세요. 다음은 리더암과 동일하게 팔로워암 calibration을 진행하겠습니다. 로봇의 중간 지점에서 이동 후 엔터를 눌러주세요. Calibration을 모두 마치셨습니다. 다음은 teleoperation을 진행하겠습니다.
르로봇을 사용하여 원격으로 이동하는 방식을 진행해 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